안녕하세요, 겜도리입니다. 이엑스 캐릭터 할인을 하는데요. 전부 다 사보도록 할게요. 먼저 닌자부터 이십오 통조림 스모 볼까요? 능력치? 그냥 범위 공격, 빨적엄강, 무사 사줄게요. 얘는 그냥 개체, 빨적엄강, 통조림 써줄게요. 한 박스 통조림 써줄게요. 범위 공격, 피버 써줄게요. 고방, 밧줄 써줄게요. 개체 공격, 아, 빨적을 맺지? 엄강, 여왕도 써줄게요. 개체 빨적 엄강, 얘는 쿵냥코 써줄게요. 오, 여배우 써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스커트 써줄게요. 팬티도 가자! 엠알도 써줄게요. 와, 통조림 이천 개 있었는데 팔백 개를 그냥 한 번에 다 써버렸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다음에 봐요.